안녕하세요. 마라나타 캐나다개혁교회의 제롬입니다. 오늘은 기독교의 기본진리 76번째 시간, 벨직 신앙고백서 제18조 하나님의 아들이 성육신 하신 것에 관한 내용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앞에 인류의 대표자였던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써 죄를 범한 당사자는 물론 그가 대표해야 했던 모든 피조세계가 다 하나님의 저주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죄인을 찾아오셔서 이 모든 상황을 되돌려 놓으시겠다는 약속을 해주십니다. 죄는 사람이 범하였으나 그 회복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담이 죄를 지은 직후부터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이 약속, 즉 인간의 죄를 해결해 주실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을 거듭거듭 되새겨 주셨습니다. 주로 선지자 혹은 예언자라 불리는 사람들을 보내셔서 이 약속을 잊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었을 때 비로소 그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원하신 친아들이신 성자 하나님을 사람의 모습으로 세상에 보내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이 되신 것이죠. 자, 이 이야기는 세상에 너무나도 잘 알려진 하나의 신화 혹은 동화처럼 되어버렸죠. 하나님의 영이 동정녀, 즉 한 번도 결혼한 적 없는 순결한 여인 마리아에게 임하셔서 기적과 같은 수태를 하게 되고 다른 모든 사람과 똑같이 9개월이 지나 출산의 과정을 거쳐 아기로 세상에 태어나신 일. 평생 교회 한번 다녀보지 않은 분들도 한 해가 저물어 갈 때쯤엔 울려 퍼지는 캐롤과 함께 이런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구원자께서 왜 하필 그런 모양새로 세상에 오셔야만 했는가 하는 점입니다. 굳이 모든 사람이 거치는 똑같은 그 과정을 거치셔야 할 필연적인 이유라도 있는 것인가? 아니면 그냥 우연인가? 그런 과정을 거치셨기 때문에 예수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냐 아니면 그냥 남들보다 도덕적으로 좀 훌륭한 한 인간이냐 하는 논쟁이 끊이질 않는데 왜 굳이 그런 애매한 방법을 택하셔야만 하셨을까? 과거 유대인들이 바라고 기다렸던 것처럼 뭔가 더 웅장하고 파워풀한 모습, 그런 어떤 정복자의 모습으로 오셔서 사람들을 사로잡으실 수는 없으셨나? 요즘 유행하는 히어로물들의 그런 초능력자들처럼 말이죠. 흔히 말하는 성육신, 즉 하나님께서 사람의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신 이 방법에 대해 바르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사람이 무엇인가에 대해 알려면 항상 그 출발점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즉 사람이 생명체로 처음 태어나던 그 순간이 사람의 존재를 규명하는 핵심입니다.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겨난 다른 모든 피조물들과는 달리 이미 만들어 놓으신 땅의 흙에서 취하셨습니다. 그 흙을 빚어 몸, 즉 육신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육신에 하나님께서 생기, the breath of life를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흙덩이에 불과한 물건을 살아있는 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이렇게 사람이란 존재는 명백히 육신과 영혼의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적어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이 두 가지뿐입니다.
이로써 인간이란 존재는 이 두 부분, 즉 육과 영이 하나가 되어 뒤섞여 있는 존재입니다. 이 둘은 개념적으로만 구분이 될 뿐이지 실제로는 분리할 수 없는 것이고 육신이 50, 영혼이 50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은 그 자체로 100%의 육신과 100%의 영혼이 공존하는 신비한 존재입니다. 그런 사람이 죄를 지었고 그 죄의 오염은 육과 영을 다 더럽혔습니다. 즉 100%의 육신과 100%의 영혼이 모조리 다 더러워진 것입니다. 따라서 죄로부터 구원받아야 할 인간이란 바로 이 100%의 육신과 100%의 영혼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그냥 100%의 육신과 100%의 영혼을 구원하면 되지, 굳이 왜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직접 이 세상에 내려오셔야만 했는가 하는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신비로운 일이죠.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대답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목적, 즉 사람을 하나님과 완전하게 교제하는 존재, 우리 인간 세상에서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로밖에는 설명할 수 없는 그 친밀한 관계 안으로 사람을 들여오시기 위한 그 목적, 바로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미 그 완전한 사랑의 관계 안에 계셨던 성자 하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너희를 지은 목적, 그리고 너희를 구원하려는 목적, 그것이 바로 이와 같이, 즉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들 그리스도와 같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보여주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성육신은 단순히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하나님과 같이 되어야 함을 보여주실 수 있는 유일무이한 방법인 것이죠. 너희는 땅에서 취한 육신에 하늘에서 주신 영혼을 가진 존재다. 그러나 불순종의 죄로 인해 그 육과 영이 다 타락하였다. 하지만 내가 너희에게 준 그 육과 영을 새롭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 모습은 너희가 보게 될 나의 아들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취될 것이다. 자, 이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은 사람과 똑같은 육신을 입으셨고 십자가 형벌 후에 죄를 이기고 부활하셨을 때는 그 육과 영이 다 새로워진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하늘에서 바로 그 완전해진 육신과 영혼으로 존재하고 계시며 훗날 바로 그 모습 그대로 세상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때를 새 하늘과 새 땅이 내려오는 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주신 영혼과 땅에서 취한 육신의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날, 그것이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감사합니다.